폭력 수수방관 흥덕경찰서 규탄한다.
폭력으로 점유해 밤새 일을 하고 있던 노동자들을 밖으로 내쫓는 분노할 일이 생겼습니다. 용역들이 폭력으로 점유하는 곳은 기계실과 보안실이다. 기계실과 보안실이 어디인가? 일반인의 출입을 엄격하게 통제하는 곳이다. 잘못 관리되면 시설의 안전과 보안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매시간 점검 관리하지 않으면 건물 안에 있는 상인들과 쇼핑하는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곳이다. 우리 노동자들은 이러한 시민들의 안전과 직결되는 기계실과 보안실을 아무런 자격도 없이 출입 승인, 승인도 받지 않은 일반인들이 들어가서 기계를 조작하고 보안 정보가 유출될 것을 우려해 흥덕경찰서에 신고하였다. 신고를 받고 온 경찰들은 안전점검을 위해 들어가게 해달라고 울부짖는 안전관리자를 배, 배려 용역으로, 용역들과 같이 막았다. 이렇게 심각하고 위험천만한 상황이 벌어지게, 벌어지고 있는 사실을 청주시청은 모를 리가 없다. 드림플러스의 분쟁을 야기시킨 장본인이 바로 청주시청이다. 청주시청의 아니라고 무책임한 행정으로 권리권과 분쟁, 갈등이 깊어졌다. 그 결과 노동자들의 일할 권리를 침해당하고 시민들의 안전과 생명이 위협받고 있다. 청주시와 경찰에 경고한다. 기계실과 보안실은 무단으로 점유해 안전점검과 보안점검을 하지 못함으로써 발생하는 드림플러스의 모든 안전사고에 대해 청주시와 경찰의 그 책임이 있음을 분명히 한다. 시대가 바뀌었음에도 폭력적인 용역들을 이용해 이권을 챙기려는 대기업의 횡포를 청주시와 경찰이 계속 비호한다면 이랜드 시청, 경찰청 간의 유착관계로 의심받을 수밖에 없다. 또한 노동자들이 일할 권리를 침해받고 급기야 고용까지 위협을 받는다면 우리는 민주노총과 시민사회단체와 함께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투쟁으로 막아낼 것이다.
무책임하고 안일한 행정으로 노동자의 일할 권리 침해받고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받게 한 청주시와 경찰을 규탄한다. 청주시의 무책임하고 안일한 행정과 대기업의 횡포로 노동자들이 고용이 위협받고 있다. 어떠한 경우에도 노동자들의 고용 안정은 보장되어야 하며 고용 불안을 야기한 것에 청주시는 반드시 책임져라.
이랜드와 상인회 간의 분쟁에 대해서 저희들이 가타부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다만 저희들이 이야기한 것들은 우리의 일자리를 그리고 우리의 고용을 지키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막아서는 어, 그 어떤 조치에 대해서도 민주노총은 민주노총답게 투쟁할 것입니다. 용역깡패 몰아내고 고용안정 쟁취하자! 홍종식 조합원으로부터 현장 발언 듣겠습니다.
드림플러스 안전 담당자 홍동식입니다. 어젯밤 새벽 어제 어제 새벽 다섯 시경 드림플러스 건물인 지하 사 층 기계실 경비 용역 회사에서 시설팀 사무실을 점령, 출입을 통제하고 시설팀 근무자를 비롯 안전관리자 출입을 막아 근무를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안전점검은 어제부터 금일 이 시간 삼십 시간을 넘게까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안전점검을 못해서 사고가 발생 시 누가 책임을 지게 되겠습니까? 누가 책임을 지겠습니까? 답답합니다. 건물이 청주에서 제일 큰 건물입니다. 사, 시민들이 가장 많이 오는 곳입니다. 지하 사 층은 일반인은 출입 통제구역입니다. 다시 한번 호소드리겠습니다. 관계 기관장님께서는 호의를 베풀어 안전점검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조를 부탁드리고 호소를 드립니다.